자, mermaid 로고 보는 mermaid 다이어그램으로 보는 유튜브 웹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Mermaid 다이어그램이란 텍스트 기반 다이어그램, 언제 쓰냐, 개발 문서 작성, 시스템 구조 설명, 에이피아이 흐름도, 협업 시 비주얼 문서, 계정 관리 tool과 참고 시간대를 만들게 됩니다. 이것은 제가 만든 유튜브 노트 웹앱에 대한 mermaid 다이어그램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app 점 제이에스가 있고 인증 상태와 전역 인증 상태를 어, 확인하는 이렇게 프로세스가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역 인증 상태가 확인이 되면 어, 인증 상태 관리에 가서 페이지 routing을 할 수 있고 어, 인증 hook을 통해서 이렇게 backend로 어, 넘어가기도 합니다. Sidebar 내비게이션, 글자 모드 navigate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면 backend 서버 제이에스가 있고 parsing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post 이렇게 할 수 있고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테이블 정보 관리가 있습니다. 폰 저장 관리가 있고 여기서 보시면 전체 구조 요약해서 보시면 구성도를 볼 수 있는데 사용자 로그인 상태를 앱 전체에 공유하고 페이지 이동을 위한 라우터, 그리고 특정 URL 경로의 component 연결, 어, other side route show fetch show에서는 이렇습니다. Link use navigate from React Router 링크랑 use navigate를 자세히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는 다음과 같고요. 그것에 대한 문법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 유용해 보는 것들을 이 prevent default를 통해서 submit, 어, set loading, 로딩 중인 것을 확인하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상으로 어, 영상 마치기 전에 어, 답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문서 한번 쭉 정독하겠습니다. Sidebar.
이렇게 하면 유튜브 기본 썸네일을 만들 수 있나 봐요. Public lecture view. Border radius가 있어가지고 빈도도 표현됐었죠. 엄청 깁니다. 재생 목록을 만들 수 있고요. 엄청 길어요. 쇼핑 페이지죠. 비밀번호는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봤습니다.